무선 게이밍 헤드셋 베스트 쓰리 게이밍 필수템, 스마트한 선택은? 게임 속으로 완전히 빠져드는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정답입니다. 게임 중에 외부 소음 때문에 집중하기 어려우셨다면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스틸시리즈 ARCTIS NOVA PRO 무선 게임 헤드셋은 강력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완전히 차단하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의 안정적인 연결을 통해 끊김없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환경에서 승리의 순간을 체험해보세요. 사용자들은 장시간 착용해도 귀가 편안하며 배터리 교체 시스템 덕분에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 또한 다양한 기기와의 뛰어난 호환성은 물론 블루투스를 통한 전화 수신 기능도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최고의 몰입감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유선 헤드셋의 복잡한 선 때문에 불편을 겪으셨나요? 이제 무선의 자유를 만끽할 시간입니다. 로지텍 G 오백이십이 LIGHTSPEED 헤드셋과 함께라면 블루투스 연결로 엉킨 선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탁월한 사운드를 제공하는 이 제품은 이 년간의 품질 보증까지 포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덕분에 새로운 경험이 가능해집니다. 사용자 후기에는 마이크 탈부착 기능이 있어 말을 걸지 않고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 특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또한 우수한 착용감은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 없이 편안함을 유지해줍니다. 무선의 편리함과 함께 진화된 오디오 경험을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 로지텍 G 오백이십이 LIGHTSPEED 헤드셋으로 게임의 세계에 몰입할 준비가 되셨나요? 놓치지 마세요. 게임 세계에서 무선의 자유와 고품질 사운드로 판을 바꿔보세요. 혹시 게임 중 케이블에 걸리거나 음성 채팅이 끊겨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불편함은 잊어도 좋습니다. 커세어 HS 팔십 RGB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 그 해답입니다. 유선의 제약을 벗어나 자유롭게 움직이며 탁월한 음성 품질로 팀원들과 완벽하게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게임 몰입도를 한층 높여줍니다. 무선 기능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더욱 몰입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깊고 풍부한 음질 덕분에 생생한 게임 경험을 선사하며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해 안경을 쓰시는 분들께도 안성맞춤입니다. 최상의 게임 환경, 이제 직접 경험해볼 차례입니다.